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평안은 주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정말 좋은 선물입니다. 세상에서 참 돈 버는 거 좋지요. 돈을 많이 벌었다고 평안해지는 것은 꼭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명예와 권력을 얻어도 뭔가 다 얻은 것 같지만 평안이 임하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평강을 주시는 것, 평화를 주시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우리가 선택해서 그렇게 얻고 또 거절할 문제가 아니라 주님, 나에게 평안을 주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평강은요, 정말 생명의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6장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오병이어의 사건은 아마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잘 아는데 그 이후에 요한복음 6장에 계속해서 이 오병이어 사건과 연결해서 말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키신 다음에 사람들이 배를 타고 가버나움까지 쫓아옵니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서로 수군거렸다라고 했습니다. 수군거렸다. 이 수군거렸다고 하는 것은 투덜거리고 불평했다, 마음속으로 비난했다, 그렇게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시죠. 53절과 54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라고 해도 떡이라고 해도 이 사람들이 굉장히 그 말씀을 싫어하고 배척하고 예수님을 보고 수군거리는데 더 나아가서 나의 살을 먹고 나의 피를 마셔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당시에 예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들었으면 우린 어땠을까요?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상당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아시지요? 우리는 성만찬의 사건을 이미 알고 있고 또 십자가의 사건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9절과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봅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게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자, 유월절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잔을 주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새 언약이 어떤 언약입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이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아까 읽은 말씀에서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주님을 믿었다면 우리 안에 생명이 있어야 됩니다. 지난 주간에 어떻게 보내다 오셨습니까? 여러분 중에는 참 행복하게 한 주일을 보내고 오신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마음이 너무 힘들고 절망 가운데서 이 자리에 나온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 되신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내가 돈이 떨어지고 실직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너는 절망 가운데 있을 것이다. 넌 다시 헤어나오지 못할 거야. 그렇게 말하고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세상 우리가 그렇게 말하지만 주님, 제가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주를 믿고 따라갈 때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다시 소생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고요. 그것이 생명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 마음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분이 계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 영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들어와서 여러분의 마음과 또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희망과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자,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예수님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 여러분, 포도나무 비유에서도 비슷하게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이 말씀의 고백이 있으십니까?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마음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저는 이 고백이 정말 이 말씀 보면서 주님 정말 그렇습니다. 제가 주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고백을 주 앞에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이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삶 가운데 정말 자신에 대해서 너무 자신이 있으면 사실 이 말씀에서 봤지만 사실 주님, 제가 주님을 믿는 이유는 제가 자신 없어서가 아니라 뭔가 주님에게서 정말 은혜를 받고 평강을 얻기 위해서, 그 정도 얻기 위해서 주를 믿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그렇게 혹시 대답하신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존재 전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다시 일어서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큐티를 하시는지요? 우리 교회에서 이제 매일 성경으로 큐티를 하고 있는데 서점에 가면 큐티 책이 정말 종류가 많습니다. 올해 또 새로 이제 서점에서 볼 수 있는 책이 한 권 있었는데요. 큐티인이라고 하는 큐티 책입니다. 이 큐티 책은 우리들 교회 김양재 목사님이 목회하고 있는 우리들 교회에서 만든 큐티 책인데요. 작년까지는 교회 안에서만 쓰다가 이제 서점에 올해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책의 강점은 성도들의 간증이 날짜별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그 교회는 매주 예배 시간에 간증을 합니다. 수많은 간증들을 합니다. 그 간증이 책으로 매달 엮어서 나온다고 하는 거죠. 그 간증의 내용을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좀 읽겠는데 약간 깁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에게는 두 딸이 있습니다. 저는 경쟁에서 이겨 성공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는 잘못된 세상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었기에 특별한 아이로 키우고자 자녀 교육에 열심을 냈습니다. 어릴 때부터 큰딸에게는 공부 외에도 미술, 영어, 피아노, 바이올린, 발레 등 각종 예체능 교육을 시켰는데 아이가 놀고 있으면 제가 다 불안할 지경이었습니다. 한 번은 딸아이가 또래에 비해 체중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 살을 빼게 하려고 수영을 가르쳤습니다. 아이는 오히려 수치심을 느끼며 수영장에 가기 싫어했지만 저는 마치 수영 선수를 키우려는 것처럼 개인 교수까지 받게 했습니다. 하지만 딸은 수영장 냄새도 맡기 싫다면서 지금까지도 수영장에 가지 않습니다. 또 음대를 목표로 피아노와 첼로를 오랜 시간 공부했지만 결국 음대에 진학하지 못하게 되자 악기를 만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이에게 지나치게 간섭하고 제 욕심에 차지 않으면 아이에게 화를 심하게 냈습니다. 때로는 아이를 때리기까지 하며 제 생각을 강요했습니다. 이런 저 때문에 큰딸은 결국 모든 의욕을 상실해버리고 무기력한 아이가 되었습니다. 큰딸을 통해 제 욕심을 이루지 못하니 이번에는 작은 딸에게 집중했습니다. 급기야 중학생인 작은 딸을 캐나다로 유학 보내고 저도 함께 따라갔습니다. 영어를 제대로 가르쳐 국제적인 인재로 키워볼 요량으로 야심찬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하지만 친구와 놀기 좋아하고 꿈 많던 작은 딸은 영어로 공부하느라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러다 머리카락도 빠지고 같이 점심 먹을 친구가 없어 불안해하며 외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 욕심을 채우려고 아이들에게 그렇게 무거운 짐을 지우고 남편은 서울에서, 큰아이는 지방대학에서, 저와 작은 아이는 캐나다에서 보내며 온 가족이 흩어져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잘한다 잘한다는 노래만 불렀습니다. 결국 보다 못한 하나님께서 남편의 실직 사건으로 저희 가정에 찾아오셨습니다. 남편의 실직으로 갑자기 경제적 지원이 끊어지니 작은 아이와 저는 유학을 포기하고 서울로 돌아왔고 저는 믿음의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들리면서 인생의 목적이 거룩임을 모르고 성공과 행복을 추구하느라 가족을 힘들게 한 죄가 깨달아졌습니다. 이제는 딸들도 같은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자신의 힘들었던 경험을 나누면서 주일학교 교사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저와 두 딸이 세상의 헛된 소망을 버리고 오직 산소망 되시는 주님 앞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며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는 어떤 부모입니까?
자녀 키우는 것 참 어렵지요. 자녀들이 여러 명이 있으면 똑같이 대해주는데 참 아이들의 반응은 전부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성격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미래에 대한 꿈도 다릅니다. 그런 가운데서 한국의 교육 환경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참 많이 고민하게 됩니다. 어떤 교육 전문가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교육이 이처럼 바뀌지 않은 것은 사람들이 그만큼 절실하지 않기 때문이다. 비판을 하죠. 왜 이러냐? 바뀌어야 된다 하지만 그렇게 정말 이를 악물고 바꿔야 될 만큼 절실하게까지 느끼지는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조금씩은 변화돼 가지만 지금 이런 상태로 있다라고 그렇게 견해를 내놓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절실하면 사실은 어떻게든 바꾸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인데 그럼 우리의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까? 주 앞에 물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간증하시면서 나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를 놓고서 두 가지 적용을 하겠다고 그렇게 글을 썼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들에게 고마워, 미안해 라는 말을 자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매사에 일일이 간섭하지 않고 먼저 기도하며 자녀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기다리는 것 쉽지 않지요? 참 언제가 그때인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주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자녀를 통해서 주님께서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이 간증을 하신 분은 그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지 못했던 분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라고 했는데 그 의미를 전혀 깨닫고 알지 못했던 분이었습니다. 교회를 다녔지만 예수 믿는다는 게 나에게 생명을 준다, 부활의 능력을 준다라는 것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고백이 있습니까? 내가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먹고 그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습니다 하는 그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까? 그 신앙의 고백은요, 너무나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정말 주님을 믿게 되면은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믿지 않았지요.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피를 마시는 자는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끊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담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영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실제적으로 피를 마시는 것이라고 그렇게 잘못 오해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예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 방법을 다 잘 알고 있죠? 우리가 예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또 전심으로 우리가 주 앞에 예배 드릴 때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목사님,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기도한다고 하는데, 말씀도 본다고 하는데, 주일에도 꼬박꼬박 빠지지 않고 예배에 참석하는데 그 의미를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정말로 주님을 믿습니까? 정말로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 예수님을 내가 정말 믿고 있다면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목사인 저도 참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그렇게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이것이 저에게 소망이 되고 은혜가 된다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을 고백하고 주 앞에 나가서 찬양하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주께서 힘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의 말씀을 붙들고 있어야 되고 이 말씀을 생명처럼 여겨야 합니다. 에베소서 2장 1절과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과 2절. 제가 읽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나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여러분, 이 고백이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리셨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주님을 잘 믿기 전에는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마귀, 사탄을 말합니다. 그를 따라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주님, 제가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그것을 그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따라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있습니까? 정말 주를 믿을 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요, 아직도 예수 믿기가 참 자유롭긴 하지만 그렇게 정말 생명을 다해서 주만을 믿고 따라가기에 쉬운 사회가 결코 아닙니다. 요즘 새벽 기도의 시간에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 이 저자의 마음속에서 얼마나 예루살렘을 사랑했던가, 남유다를 사랑했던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저자는 전통적으로 예레미야라고 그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주장들도 있지만 예레미야라고 했을 때 여러분, 예레미야가 이 예레미야 애가를 쓰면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왜 예루살렘이 이처럼 비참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그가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예레미야 애가 3장 1절부터 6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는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예레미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예루살렘은 지금 멸망당했습니다. 처절한 고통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말씀 가운데 보면 사람들이 자신의 자녀를, 자식을 사랑한다는 하는 자식들을 잡아먹었다. 그렇게 고통 중에 예레미야는 부르짖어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전쟁이 비참한 가운데 있습니까? 그런데 그 예루살렘의 참담한 모습을 예레미야는 자신에게 대입해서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여러분, 예레미야가 어떤 선지자입니까? 눈물의 선지자죠. 이스라엘 백성들아, 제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치실 것이다. 제발 돌아오라 라고 외쳤지만 사람들은 그의 말을 싫어했습니다. 입을 다물어라. 그의 고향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더 말하지 말아라. 우리가 너를 죽일 것이다 라고 고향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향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심판의 날이 왔습니다. 예루살렘은 다 부서졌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봐라, 내 말처럼 되지 않았느냐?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어찌할꼬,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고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의 그 목소리가 들려오십니까? 정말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라간다면 예수님께서 성만찬 자리에서 마지막까지 가룟 유다까지 포함해서 모든 제자들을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전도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 동료들을 위해서 그냥 그는 그 인생이고 나는 내 인생 살아가겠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 마음속에 고통이 있습니다. 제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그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나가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살과 예수의 피를 마신 정말 생명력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입니까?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 우리 한번 믿음으로 한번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런 신앙의 고백이 있으십니까? 주님, 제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없습니다. 그런 고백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이 고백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의 생명이 여러분의 심장 안에 들어오신 분입니다. 그렇게 예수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먹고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왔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오직 십자가만이 나의 자랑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펼쳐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주님을 믿고 영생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곳에 오신 분들